창유리 쇠로 스미는 햇살이 빛바랜 사진 위를 스칠 때 빗물에 꽃이 하나 흘러가듯 마음에 서린 서름도 떠나 지친 회색 그늘에 기대어 앉은 후에는 파도처럼 노래를 불렀지만 가슴은 비어 그대로 인해 흔들리는 세상 유리처럼 굳어 잠겨있는 시간보다 지난 아픔을 느껴. 유리처럼 굳어 잠겨있는 시간보다 지난 아픔을 느껴.
잘한다.
아.
49.
와.
진짜 끔찍하게 잘한다. 진짜 끔찍하게 잘한다.
진짜 잘한다. 와.
뭐야, 너무 지독한 사람이죠.
진짜 49호님 목소리는 제가 그 천 중에 모달이라고 있어요. 약간 <laughs> 진짜 네, 천이요, 천.
천 중에.
이불에도 많이 쓰고 이렇게 가볍게 입는 옷에도 쓰이고 하는데 그게 딱 살결에 닿았을 때 진짜 부드럽고
예.
기분이 너무 좋거든.
따뜻하고 포근하고 약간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진짜 모달 같아요.
모달.
모달 49.
너무 알려주고 싶다. 진짜 모달 알아야 돼.
나중에 꼭 쳐보세요, 모달을. 진짜 한번 이렇게 대보시면 제가 무슨 말씀 하시는지 알 것 같아요. 그만큼 진짜 오늘도 완벽했던 무대라고 생각합니다. 너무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김이나 심사위원님.
아, 약간 좀 다른 모든 싱어게인 참가자분들이 봤을 때 아주 지독한 사람이다, 좀 이렇게 보였을 것 같아요. 일단 저는 되게
노래가 진짜 끔찍하다고 했잖아요.
49호님을 지난 무대에도 예상했지만 확장성이 굉장히 넓은 분이신 것 같고, 그래서 좀 약간 그 만능 그 뭐죠? 왜 막 와인 따개도 있고 뭐도 있고 뭐도 있고 한 칼 있잖아요.
칼?
스위스 뭐 예.
맥가이버 칼.
그죠 그죠 그죠. 그거 같았었어요. 예.
창유리 새로
그 포크 이렇게 이야기하듯 부르다가도 팝발라드 부를 때 쓰던 기교를 툭 꺼냈다가 다시 집어넣었다가 막 하는 그 노련함이, 아, 49호님 제가 끝까지 갈 만한 기대주 중에 한 분이거든요. 요번에 더더욱 못을 꽝꽝 받게 된 것 같아요. 앞으로 더 이를 갈고 지독하게 오래 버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우리 임재범 심사위원님.
거두절미하고요. 김광석 씨가 하늘나라에서 참 잘한다 라고 얘기를 분명히 참 잘한다 라고 얘기를 분명히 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듣고 있다면.
스미는 햇살이
잘하셨어요.
네. 이보다 더 극찬인 심사평은 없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임재범 선생님 얘기할 수 있는 말이다.
자, 우리 47호 가수님 이제 무대 중앙으로 모시고 최종 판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3라운드 라이벌전 두 가수의 대결이 이제 모두 끝이 났습니다. 빨간색 버튼이 47호 가수님, 파란색 버튼이 49호 가수님입니다. 파란색 버튼이 49호 가수님입니다.
지금까지 12번
두 고막 남친의 대결인 만큼, 두 고막 남친의 대결인 만큼 결정이 매우 힘드시겠지만 마음의 결정을 내리셨다면 어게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All again으로, all again으로 49호 가수님이 다음 라운드 진출을 확정했습니다. 축하합니다.
독한 양반.
감사합니다.
야,
저는 두 분 다 훌륭했다고 생각을 하는데 공통점은 그 좋은 음색 뒤에 음악이 따라오는 느낌이 컸었고 그 외에 뭘 끌어냈냐 쪽에서 49호님은 음색 외에 하나의 스펙트럼을 저희에게 더 던져준 것 같아요. 감성과 음악성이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스펙트럼이 넓구나. 예, 그 점이 아마 심사위원들한테 조금 더 가산점이 돼서 다 공통적으로 그게 나온 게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너무 정확했다.
일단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나아가는데 더 열심히 하라는 말씀으로 받아들이고 좋은 모습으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47호 가수님도 아직 최종 탈락이 아니니까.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축하드립니다.
아, 근데 아직 몰라요.
아, 그렇죠. 아직 모르죠.
아직 몰라 진짜로.
네.
네, 싱어게인 무명가수전 시즌 3 본선 3라운드 라이벌전이 이제 모두 끝이 났습니다. 지금까지 3라운드 합격자는 12팀입니다. 그리고 탈락 후보자 또한 12팀입니다.
아, 반반이구나.
자, 우리 추가 합격자를 뽑아야 되는데 나부터 추천하라면 뭐?
네.
동의.
응. 우리가 가장 논란이 됐었기 때문에
저는
선배님 저랑 똑같다.
노력한 만큼의 어떤
아, 너무 잘했어.
근데 잘했어. 오늘 너무 잘하셨어.
맞아. 근데 오늘 진짜
오늘 진짜 잘하셨어.
너무 잘하셨는데.
저는
진짜? 우와.
올라갈 만한 무대를 했어.
맞아, 맞아.
여기랑 여기랑 갈등했어. 나는 좀.
아, 나는 진짜 너무 아쉬운데.
다 진짜 다르지.
야, 난 상상도 못했네.
자, 다시 한번 다음 라운드의 기회를 얻게 된 분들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꽤 많다 이렇게 보니까.
12분이니까.
여기서 몇 명?
과연 그러게 몇 명일까?
우리 심사위원단 분들은 다음 라운드 진출자를 발표해 주세요.
네, 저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추가 합격자는 첫 번째 추가 합격자는 66호 가수입니다. 66호 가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66호 가수님 추가 합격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가수님 추가 합격하셨습니다.
기회를 한 번 더 주신 것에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4라운드 정말 최선을 다해서 좋은 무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자, 두 번째 추가 합격자는요, 56호 가수님입니다.
56호 가수님 두 번째 추가 합격자가 되셨습니다. 축하합니다.
저의 노래에 대한 반응을 해주셔서 전 엄청 기뻤거든요. 네 분이나 저의 노래를 다시 듣고 싶다고 해주셨던 것이 기쁘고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또 더 보고 싶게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제가 불러드릴 분은 마지막 추가 합격자가 되겠습니다. 마지막 추가 합격자는
아, 제발.
마지막 추가 합격자는 59호 가수분입니다. 59호 가수분입니다.
59호 가수님께서 마지막 추가 합격자로 발표가 되면서 다음 라운드 진출 확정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형님!
정말 너무 쟁쟁한 분들이 있어서 제가 이렇게 영광스럽게 다시 한번 기회를 얻게 될지 몰랐는데 정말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너무
퇴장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씁쓸해.
네, 매번 이 순간이 가장 착잡하고 또 아쉬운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응원하는 마음으로 이제 작별 인사를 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의 음악 인생을 응원하면서 당신의 이름을 불러주세요.
저는 가수 고려진입니다.
우와, 되게 잊지 못할 이름이다.
가수 고려진 님이었습니다.
고려진.
본명이시구나.
응원하겠습니다.
이름도 락이신데?
무명 가수 10호님, 당신의 이름을 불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가수 지영훈입니다.
그래, 영훈이.
가수 지영훈 님이었습니다.
아, 영훈 씨. 네, 저는 가수 임강성입니다.
가수 임강성 님이었습니다. 응원하겠습니다.
짱 멋져.
그리고 우리 막내 가수였던 우리 무명 가수 31호님, 당신의 이름을 불러주세요.
너무 잘했는데.
저는 가수 서윤혁입니다.
윤혁.
저 이름 기억해 주세요.
서윤혁.
네.
꼭 기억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무명가수 70호님.
저는 가수 장리인입니다.
가수 장리인님이었습니다.
저는 가수 박수진입니다.
가수 박수진님이었습니다.
네, 저는 가수 김길중입니다.
길중 맞아.
가수 김길중님이었습니다.
알고 있었어?
네, 저는 가수 김광진입니다.
우와.
가수 김광진님이었습니다.
김광진이야.
자, 그리고 무명 가수 47호님, 당신의 이름을 불러주세요.
네, 저는
잠시만요.
네, 저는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정말. 잠시만요. 아, 정말. 네, 슈퍼 어게인을 여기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진짜로?
역시 변태.
김이나 심사위원님이 47호 가수님에게 슈퍼 어게인을 쓰면서 다음 라운드 진출 확정하셨습니다. 축하합니다.
잘했다.
감사합니다.
예! 미쳐.
47호님은 verse 장인이시거든요. 근데 그것은 노력으로 만들 수가 없는 어떤 재능과 감성인데, 오히려 저는 후렴구 같은 경우는 기술적인 노하우 등으로 메꿀 수 있는 부분이라고 오히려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정말 그 부분까지 꽉 메꿔진 모습으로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너무 놀랬어 지금.
진짜 너무 놀랬어요.
기대를 걸고 써주신 만큼 멋진 무대, 실망시켜드리지 않는 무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47호 가수님 슈퍼 어게인으로 4라운드 진출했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